자, 옳은 것만을 골라봐라 라고 했고, 이거 뭐라 그랬지? 화살촉 있는 대로 입을 벌린다. 그러니까 조건으로 바꾸면 QP. 그래서 P면 Q이다 라고 했으니까 이건 틀린 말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 P가 전체 집합이면 모든 X에 대하여 P이다는 참이다. 맞는 말이지? 자, 그 다음에 P가 공집합이 아닌 거야. 무언가 있는 거야. 그러면 어떤 X에 대하여는 P가 되는 거지. 공집합이 아니니까. 그 다음 P가 공집합이면 어떤 X에 대하여 P이다. 그런 거 하나도 없는 거지. 그러니까 이건 거짓이다 라고 했으니까 참, 맞는 말 이렇게 될 거야. 자, 그 다음에 참인 명제는 이라고 했어. 자, 모든 자연수 X에 대하여 얘다. 어때 이건? 모든 자연수 X에 대하여 1보다 크다. 1이면 X가 만약에 1이 된다면 1이 1보다 크다라고 하면 거짓말 이렇게 될 거고, 어떤이라는 건 이건 또 더군다나 모든이란 말이야. 모든. 자연수는 전부 다 이렇게 돼야 된대. 그러니까 거짓말. 어떤이라고 하니까 한 개만 이렇게 되면 되는데, 자, 어떤 실수를 넣어서 절대값을 씌운 게 0보다 작다. 말이 안 되지? 어떤 실수에 절대값 씌우면 0 아니면 양수가 나오는데 음수인 건 없단 말이야. 그래서 거짓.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얘다. 아니고 x가 마이너스 1이라면 0인 것도 있어. 그러니까 모든이라는 건 하나의 예외도 없이 다 그렇게 돼야 되는데 반대되는 예 하나만 찾아주면 되겠지. 자, 4번은 모든 xy에 대하여. 이건 맞는 말이네. 왜? 자, 여기 실수에 절대값 씌우면 얘도 0보다 크거나 같고 얘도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그런 거 두 개 더하면 당연히 0보다 크거나 같은 게 나오게 되겠지. 어떤 자연수 x에 대하여 얘다. 그러면 이거 만족하는 x를 한번 구해보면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3이 된단 말이야. 근데 그 중에 자연수는 없는 거지. 그래서 자연수 중에는 이거 만족하는 게 없다. 그래서 거짓말 이렇게 될 거고. 자꾸 스스로 판단하고 생각하고 반례 들어가면서 생각하는 힘이 조금 키워져야 돼. 자, 얘는 포함관계 어떤 x, C에 속하는 어떤 x에 대하여 적절한 예를 한번 찾아봐라 이랬는데 잘 봐야 돼. 모든이 아니라 어떤이야, 어떤. 그러니까 C에 속하는 어떤 거 한 개라도 A가 아닌 게 있어. 자, 보자. C에 속하는 어떤, 요것도 가능해. C에 속하는 어떤 거 한 개라도 A에 안 속하는 게 있다. 가능하지. 이거는 C에 속한 이것도 가능해. 위에 걸로 보면 이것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C에 속한 이것도 가능하고, C에 속하는 어떤 하나라도 A가 아닌 게 있다. 이거는 아니네. C에 속하는 건 다 A에 속하니까. 그래서 가조건으로는 5번만 걸러낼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나조건 모든 X에 대하여 모든 A에 속하는 원소는 B가 아니래. 그러니까 A는 B랑 겹치는 게 있으면 안 되는 거지. A는 B랑 겹치는 게 있으면 안 돼. 너도 안 되고 A는 B랑 겹치는 게 있으면 안 돼. A는 B랑 겹치는 게 있으면 안 돼. 그래서 답은 4번이야. 이렇게 골라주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287번 보면 자, 10 이하의 자연수라고 했거든. 그러니까 1에서 10까지. 자, 이거의 공집합이 아닌 부분집합. 그 다음에 1, 2, 3, 4, 5의 어떤이야. 어떤 원소 x에 대하여 x는 a의 원소가 된다. 이게 거짓이 된대. 말이 되게 꼬여 있는 것 같은데 차근차근 생각해보면 자, 이 말이 얘가 거짓이니까 이게 무슨 말인 거야? 1, 2, 3, 4, 5는 그 중에 어떤 거 하나라도 A에 속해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거든. 그지? 그래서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집합 A는 1, 2, 3, 4, 5와 서로 소의 관계가 돼야 돼. 이런 소린 거지. 이해되니? 그러니까 A는 6, 7, 8, 9, 10으로 구성되어 있어야 되는 거고 그 중에 공집합이 아닌 거야 되니까 2의 5제곱에서 공집합 하나 빼면 되겠지. 이해되겠니? 그래서 31 이렇게 나오게 되지. 자, 어떤 실수 x에 대하여 이거다. 얘의 부정이 참이 된다 라고 했거든. 자, 말이 여러 가지로 꼬여 있을수록 천천히 하나씩. 일단 부정이 참이 된다라고 했으니까 일단 부정. 그러면 모든 x에 대하여 x제곱 마이너스 2kx 더하기 k 더하기 6이 0보다 크거나 같다. 이게 참이 된다. 이런 소리라고. 되니? 그러면 이건 이제 2차 부등식 푸는 거잖아. 아래 볼록이면 그림 3개, 그 다음에 이렇게 되려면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면 되는 거지. 이해되겠니? 그래서 계산해주면 k가 마이너스 2에서 3 이렇게 될 거고, 그러면 이거의 개수는 여기서 빼고 더하기 1개, 2개의 등호 다 있으니까 그래서 6이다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 그 다음에 자, 모든 실수 얘가 거짓이 된다라고 했단 말이야. 이거 얘들아 생각 없이 풀면 안 돼. 천천히. 얘가 거짓이면, 명제가 거짓이다라면 얘의 지금 부정이 참이 되는 거지. 그지? 자, 그럼 어떤 걸 해보면 되는 거야? 여기다가 밑에 따로 안 풀어도 될 것 같은데 x제곱 어떤 게 너희가 이해하기 편할까? 자, 여기 보면 얘가 거짓이다. 이 명제가 거짓이면 이거의 부정이 참이다 라고 해서 어떤 실수 x에 대하여 얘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풀어도 되고 두 가지 다를 해줄까? 자, 얘가 이제 이렇게 한번 해줄게. 일단 명제가 거짓. 근데 접근하는 건 지금 선생님이 풀려는 게 조금 편한데, 그러면 부정이 참인 거야. 그럼 제 부정하면 어떤 거야? 어떤 실수 x에 대하여 x제곱 마이너스 2kx 그 다음에 더하기 3k 이렇게 되고 얘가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얘는 참이 된다는 얘기인 거지. 그럼 한번 생각해봐. 아래 볼록인데 그림이 이거 아니면 이거 아니면 이거야. 근데 0보다 작거나 같은 게 있어야 돼. 그럼 얘는 0보다 작거나 같은 게 아예 없잖아. 얘는 0인 게 있으니까 우리가 찾는 거, 얘는 찾는 거. 그러니까 판별식이 얘는 0이고 얘는 0보다 크다 이렇게 되니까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돼야 돼서 b- 제곱 마이너스 ac가 이렇게 그러면 k는 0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k는 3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겠지. 그래서 자연수 최소값은 3이다 이렇게 나오겠지. 이해되겠니? 요게 조금 더 나을 것 같아. 일단 이렇게 그림 그리면 이해 못할 내용은 아니니까 이 문제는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자.